네, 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가르치는 이정훈입니다. 오늘은 다변수 미적분학 소개하는 시간을 이제 가져볼 건데, 다변수 미적분학에서 전체를 다 보는 건 아니고, 다변수 함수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다변수 함수 극한 연속, 미분 개념, 그 다음에 다중적분 개념까지 이렇게 소개를 하면 나중에 벡터 미적분학 시간에 이 다변수 미적분학을 이용을 해서 계산하는 상황을 가져갈 수도 있고, 혹은 수리통계학 같은 데서 이 다변수 계산을 통해서 주변밀도 함수, 결합밀도 함수 계산하는 과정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소개를 하는 그런 시간을 <clears throat> 가져보도록 할 건데, 일단 다변수 함수가 뭔지부터 알아야 될 것 같으니까 다변수 함수를 먼저 한번 소개해 볼게요. 다변수 함수라고 하면 이제 글대로 변수가 여러 개 존재하는 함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정확하게는 종속 변수의 개수에 따라서 그 벡터 함수가 되기도 하고 다변수 함수가 되기도 하는데, <clears throat> 다변수 함수라고 하면 RN에서 R로 대응되는 이런 함수를 다변수 함수라고 해요. <clears throat> 물론 여기서 n이 특정하게 1이 되는 상황이 오면 R1은 이제 R 하나짜리 변수니까 1변수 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clears throat> 보통 미적분학에서는 2변수 혹은 3변수 정도에서 많이 보는데, 기하적인 상황을 많이 줄 수 있으려면 2변수 또는 3변수에서 밖에 안 되기 때문에 2 또는 3변수에서 보통 얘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도 2변수, 3변수에서 그냥 적당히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3변수라고 하게 되면 <clears throat> 변수의 개수가 이렇게 세 가지 개수를 갖고 있는 상황이 될 거고, 그러면 대응되기를 <clears throat> 이 오메가라는 변수 하나에 대응되고 있는 상태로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한번 그림 같은 거를 한번 그려보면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서 처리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원래 그 일변수 함수도 실수에서 실수로 대응되는 함수니까 어떤 대응된 값을 찍는 건데, X축을 정의역, 그다음 Y축을 치역 정도로 놓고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상황을 만드니까 여기서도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4차원은 가시적으로 그릴 수가 없기 때문에 3차원 정도를 그래프로 그리게 되려면 결국 이변수에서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한번 소개를 해보죠.
X, y를 g에 대응시키고 싶은데 이 함수 형태를 x제곱 더하기 y제곱 정도로 이렇게 한번 고려를 해봐요. 그러면 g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인데 어차피 x, y, g가 다 실수의 값이니까 여기가 다 0 이상인 걸 고려해보면 g의 좌표 자체가 음수 부분에서 나올 수 없겠죠. <clears throat> 아마 이 정도로 이제 고려가 될 텐데, 얘를 그래프상에다 그리고 싶은 거니까 이 정의역을 xy 축으로 좀 주자면 이렇게 <clears throat> xy 평면이 지금 정의역이 될 거고, 어떤 포인트마다 z축에다가 값을 찍어가지고 이제 높이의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될 것 같은데, 관점을 좀 달리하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g를 하나 잡아놓고 거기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g의 값이랑 동일한 걸로 고려를 하면 어떤 그래프가 생기냐면, 예를 들어 이게 1 같은 게 논다고 하면 반지름은 1짜리 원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반지름 1짜리 원을 이렇게 그려주게 되는 상황이에요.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줄면은 길이가 줄면, 높이가 줄면 길이가, 반지름의 길이가 줄는 상황이 될 테니까 이게 이제 더 작아지는 그래프가 될 텐데, 보통 이렇게 제곱 제곱 형태가 되면 얘가 1승이기 때문에 길이의 비 자체가 이렇게 원만하게 가는 상황은 안 되고, 이런 거 보통 이렇게 원만한 상황으로 이렇게 되게 돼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생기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g제곱 정도가 되면 얘가 직선 정도로 이렇게 생기는 상황이 되고, 얘가 이제 차수가 더 높아지면 오히려 이렇게 <clears throat> 안쪽으로 굽는 그런 형태 정도의 그래프가 생기는데, 사실 이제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보통 어떻게 가면 되냐면, g를 하나 고정시켜 놓고 하나마다 평면에 xy 평면에 어떠한 xy 자치가 생기는지를 판단해서 그래프를 그리면 편해요. 그래서 보통 미적분학 시간에는 등위곡면을 보통 소개를 하죠. 어떤 g를 고정했을 때 해당하는 x축, xy의 자치가 뭐냐, 이런 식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한 번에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도 상관없으니까 대표적인 예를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봤어요. 근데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거는 너무 중요하긴 해요. 왜냐면 다중적분 같은 걸 계산을 할 때 그래프를 안 그리면 영역을 잘 못 잡아서 잘못된 계산하기가 편해져서 그럴 일들이 많이 생겨서 보통 그래프를 항상 그리면서 가는 게 중요하긴 한데, 어차피 그래프 자체는 상황에 맞춰서 이제 하나하나 천천히 그려보면 어렵지 않게 그릴 수가 있으니까 저희는 거기에 집중하지 않고 극한 개념, 그 다음에 연속 개념을 먼저 만들어 보고 싶은데 <clears throat> 한번 잠깐 소개를 해보도록 하죠.
다변수 함수의 좌표를 x, y 정도 이변수 함수에서 얘기를 한번 해보죠. X, y를 a, b로 보냈을 때 극한을 L 정도로 놨을 때 이거에 대한 definition이 뭘까, 이제 이걸 고려해보고 싶은데, 우리가 1변수에서 이런 definition을 잡는 거는 실수상의 적당한 델타 근방을 잡아서 그 델타 근방 안에 있는 x들이 다 L의 입실론 근방 안으로 들어가게끔 세팅을 했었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이제 고려를 하는데 <clears throat> 여기 a, b라는 포인트가 있다고 치고 여기 이제 델타 근방을 잡아주는 거죠. 여기서 이제 델타 근방은 R2상에서 델타 근방을 잡는 거니까 open ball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open ball에 있는 x, y라는 포인트가 <clears throat> 대응이 되기를 어떤 실수 값으로 떨어지는 거니까 이 L이라는 값에 입실론 근방 안으로 <clears throat> 떨어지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는 포인트의 값이 이렇게 <clears throat> L의 입실론 근방 안으로 들어가게끔 definition을 내리고 싶은 거니까 비슷하게 정의를 하면 되죠. 임의 입실론을 들고 와서 <clears throat> 적당한 델타가 존재해서 만족하기를 x, y랑 a, b에 대한 거리가 델타보다 작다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근데 이거는 유클리드 공간상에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x에서 a를 빼고 제곱을 한 다음에 y에서 b를 빼서 제곱을 취하고, 극한의 개념은 0보다 큰 녀석, 그러니까 같은 건 고려하고 싶은 게 아니니까 0보다 크고 델타보다 작아지는 이런 상황이 되면 <clears throat> 뭘 보장해 줄 수 있냐면 fx, y와 L과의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아지는 상황을 주게 되면 이거를 다변수 함수의 극한으로 정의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마찬가지로 1변수에서 연속을 정의하듯이 요 L 대신에 <clears throat> 이 함수값 fa, b의 함수값으로 대응을 시키면, 물론 요거 대신에는 이제 0을 포함시켜 줘야 되겠죠. 함수값이 들어가려면. 그 다음에 요거 대신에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 이거를 연속에 대한 definition으로 가는 거죠.
근데 이 극한을 이제 결국 잘 보내면 함수값이랑 같아지는지만 판단하면 되는 거니까 극한의 존재성을 판단하는 게 이 다변수에서의 문제점이니까 몇 가지 예제를 들면서 이 다변수에서 극한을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소개해 보도록. 처음 예제는 <clears throat> 이 x, y가 0,0으로 대응되는 보내지는 상태인데 분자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고 분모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라고 했을 때 얘 극한이 존재하냐, 이걸 먼저 판단해 보는 거죠. 극한값이 사실 존재하면 함수값이랑 같은지 판단하면 연속성의 의미가 생기는 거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수준상에서만 생각을 해봐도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극한만 판별할 수 있으면. 그러면 극한을 어떻게 판별하냐, 이걸 이제 고려를 하는 건데 다변수에서는 극한이 좀 애매해지는 게 뭐냐면 원의 의미에서 가는 거니까 <clears throat> 이 0, R2상에서 0, 0으로 가는 방법은 이렇게도 갈 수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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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도 갈 수 있죠. 그러니까 1변수에서 좌극한 우극한을 통해서 극한값의 존재 여부를 따지는 거는 다변수상에서는 할 수가 없는 게 가는 방향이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 무수히 많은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좌극한 우극한 따지듯이 따져 가져갈 수는 없고 보통 안 되는 걸 보이기 위해서는 이런 방향을 고려해서 처리하긴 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잘 안 된 녀석이어서 한번 소개를 해보자면 이렇게 고려를 해볼 수 있죠. <clears throat> 첫 번째 경로를 생각해보길 이렇게 가는 경로를 생각을 해보죠. 그러면 y는 0으로 고정시키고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x는 0으로 보내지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limit y는 0으로 고정을 시켰고 x는 0으로 가는 상황으로 생각을 해보면 y는 0으로 고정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0, 0으로 박혀버리는 거죠. 그래서 x제곱, x제곱. <clears throat> 이런 경우에 0 넣고 0 넣으니까 뭐 얼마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보내기 전에는 먼저 소거부터 해서 정리한 후에 극한을 보내는 거니까 먼저 약분을 시켜버리면 1이고 1에다가는 보낼 게 없으니까 결국 이 극한값이 1이구나 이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죠. 두 번째 경로는 뭘 생각을 해보고 싶은 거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오는 거. 그러니까 x는 0으로 고정돼 있고 y는 0으로 가는 걸 얘기하는 거죠. 제가 지금 이렇게만 표현했는데 사실 위아래를 다 얘기하고 있긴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한번 보내보면 y는 0으로 가고 있고 x는 0으로 고정시킨 거니까 여기다 0을 박아주게 되면 마이너스 y제곱, 그 다음에 y제곱이 될 거고, 약분을 시키면 마이너스 1이 되고, 극한에 보내봐야 보낼 게 없으니까 결국 마이너스 1이 된다. 그러니까 둘이 달라지니까 아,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 왜냐면 어떤 방향으로 가더라도 동일한 값을 가져가야 되는데 다른 경로 두 개가 생겼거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경로에 따라서는 보통 안 될 걸 적당히 추측을 하고 안 됨을 보일 때 이용을 하면 되는데, 사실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추측하냐 이걸 따져봐야 되는 상황이 오겠죠. 네, 간단하게 추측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어차피 0,0으로 가는 상황인데 이런 경로 이런 경로, 그 다음에 뭐 직선 따라서 가는 거, 이런 거는 러프하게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어차피 x를 0으로 고정시키면 극한이 마이너스 1인 걸 뭐 머리로도 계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y를 0으로 고정시켜 놓고 x를 0으로 극한 보내는 것도 1로 계산할 수 있으니까 이쪽 경로 이쪽 경로를 따져보면 알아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겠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고, 보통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커지는 경우에는 극한값이 존재할 확률이 커져요. 왜냐하면 적당히 분모에 있는 걸 약분시키고도 x나 y에 관한 식이 살아남을 테니까 보통 극한값을 0으로 가져갈 확률이 큰데 이 0,0으로 보낼 때는 되는 대표적인 예를 하나 소개를 해봤으면 좋겠어서 <clears throat> 함수를 일단 주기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번에 연속에 대한 의미도 주고 싶어서 분자는 x제곱 더하기 y제곱분의 <clears throat> 3x제곱 y 이렇게 놓고, 이거는 x, y가 0,0이 아닐 때를 이렇게 놓을게요. 그 다음에 x, y가 0,0이 되는 상황에 대해서는 함수를 0으로 잡죠. 그러면 얘가 연속이 되는지 만약에 판단을 해본다고 할게요. 그러면 일단 극한을 찾고 극한이 결국 0이 되는지를 판단하게 되면 연속에 대한 definition을 만족시킬 수 있는지 판단해 볼 수 있는 상황이 올 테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를 해결해 보고 싶은데, 여기 보니까 차수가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분모보다는 좀 커진 상황이 되죠. 여기는 이제 3차인데 여기는 2차, 2차니까 어쨌든 2차밖에 안 되는 거죠. 더하기니까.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아마 0으로 수렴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것 같은데 한번 discussion을 생각을 해보죠. <clears throat> 분모는 커지면 오히려 작아지는 거니까 분모를 작게 만들려고 한쪽을 쳐버리는 거죠. 그럼 y제곱 같은 거 날려버린다 치면 x제곱에 3x제곱 y 이렇게 쓸 수 있는 상황이 오겠죠. 물론 이거 지금 절대값 정도 씌워서 이렇게 줘도 상관없겠지만, 근데 x, y가 다 0,0이 아니니까 약분을 시켜버리면 결국 이게 3 절대값 y 정도가 되는데, 다시 부등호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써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써볼 수 있을까 싶은데, 요거에 대해서 한번 써보면 절대값 y는 루트 절대값 y의 제곱 정도가 되죠. 그러니까 사실 y에 대한 제곱의 루트가 절대값 y가 되는 건데, 여기다 x제곱만큼 더해준 형태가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될 테니까 결국 이 친구보다는 얘가 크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아까 상황을 보니까 여기다가 0, 0을 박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델타보다 작아지는 상황에 대해서 고려를 하는 거니까 3델타가 될 테니까 얘가 입실론이라고 세팅만 하게 되면 알아서 0으로 수렴하는 걸 보장해 줄 수 있는 상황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써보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임의 입실론에 대해서 <clears throat> 델타를 3분의 입실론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는 거죠. 얘를 넘어가면 그러면 어떤 상황이 오냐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델타보다 작아지는 상황에 대해서 아래와 같은 식을 계산할 수 있으니까 결국 입실론보다 작아져서 얘 극한이 0,0으로 왔을 때죠. 결국 0이 된다 이렇게 되는데, 그때 함수값이랑 동일한 상황이 됐으니까 아, 연속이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극한을 판별하고 입실론 델타를 이용을 해서 그 극한값을 표현하고, 그 다음에 그 함수값이랑 같은지 판단해서 연속성까지 체크하는 방법을 고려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소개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 함수의 편도함수들과 미분 가능성에 대한 얘기들, 다변수 함수의 미분 가능성에 대한 얘기들을 소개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